아싸! 그렇지! 한 잔에, 한 잔에. 숨 쉬어! 그렇지! 숨 쉬어라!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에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자, 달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그렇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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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야, 지치지 마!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네? 신랑 여기 업무가 뭐예요? 여기 직장에서 업무, 무슨 업무 보세요?
금융 업무 보고 있습니다.
그냥 그 아래 직원이시네.
네.
네, 알겠습니다.
나 성희 씨.
성희 씨 간다고? 섹시하게?
네. 우리 신랑 두 번 홍콩 보내는 비결.
아니, 그런 얘기 자, 마이크 받으셨어요?
남편 주말 부부랑 이제 오고 있다.
알았어요. 주말 부부 어디서 주말?
왔어요.
자, 마이크, 마이크.
상이 어딨어, 상이?
자, 그럼 주말에 모이니까, 이제 주말마다 보니까 애틋하겠네. 안 돼, 꼬셔보세요. 자, 성희 씨. 이거는 코믹하면 안 돼. 섹시해야 돼. 네, 혹시 죄송하지만 남편분은 올라와서 거기 안 해? 그냥 올라와서 남편분을 꼬시면 알았습니다. 일단 이런 게 하시죠, 성희 씨. 근데 하나도 안 섹시하고 코믹하냐? <laughs> 애기가 몇 명이에요? 이남 이녀? 일남 이녀? 몇 명 더 나가야 돼?
벌써 다시 문 닫았는데.
<laughs> 알았어요. 20번, 20번.